그러면 이제 이거를 예쁘게 저희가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하고 거기에 관련된, 네, 쭉 내가 쓰고자 하는 여기까지, 자, 얘네들을 한꺼번에 저희가 어, 바꾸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있는, 자, 위에 있는 간단하게 지금 뭐 진하게 하거나 가운데 정렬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나와 있고요. 자, 위에 A를 클릭을 하시면 테스트, 자, 테스트를 어떻게 할 건지 가운데 정렬을 해놓고 그 테스트를 또 마찬가지 중간 맞춤으로 저희가 세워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셀로 들어가면 셀의 색상을 변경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셀의 색상을 이런 식으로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 놓고 채우게 하고, 네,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일일이 하나씩 이야기를 했지만, 저 이렇게 하나씩 하는 게 아니고 여기 블럭을 씌워요. 자, 여러분 블럭을 이런 식으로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곳까지 블럭을 씌웁니다. 자, 이 블럭을 씌우고 나서 저희가 끝부분에서 늘려요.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내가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보고 싶어요. 그래 놓고 여기에다가 저희가 자, 이런 식으로 누르면 지금 행의 머리글이 한꺼번에 블록을 씌워줍니다. 그래 놓고 잡아당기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너비에 여러분들이 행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죠? 똑같은 너비에 행이 만들어졌고요. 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블럭을 쭉 씌운다 그러면 여러분들 블럭을 씌우고 쭉 손으로 이동을 시키면 내가 원하는 곳까지 블럭을 씌우고요. 자, 여기에서 저희가 다시 한꺼번에 내가 설정을 바꾸고 싶다. 자, 그래서 가운데 정렬 중간 맞춤에다가 하고 싶고, 자, 크기는 어떻게 하고 싶고, 텍스트는 어떤 색상으로 들어가고 싶은지, 빨간색으로 들어가고 싶은지, 네, 이런 것들을 조절 다 할 수 있습니다. 블럭을 씌우면 한꺼번에 되기 때문에 그게 좋겠죠. 그 다음에 글꼴도 마찬가지 내가 원하는 글꼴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고요. 자, 텍스트를 회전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텍스트를 회전시킬 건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회전을 시키시면 됩니다.